프린세스 프링.
이런 세상에 온통 엉망이군. 여기 커피 주세요. 에스프레소로 아주 진하게.
닥터퐁, 당신이 아주 현명한 해결사라 들었어요. 친구가 여행을 가면서 신비로운 꽃을 맡기고 갔는데 시들어가고 있어요. 어떻게 하면 될까요?
매일 꾸중만 들었는데 날더러 가르쳐달라니. 이거 정말 못 친대. 배고파서 그런 거예요. 먹을 걸 좀 주세요. 좋아요. 다음은 누구죠?
누가 내 부채 좀 들어줄래요?
제가 드릴게요.
어머나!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레이디 핑. 부디 저와 결혼해주세요.
아이, 어려워라. 다 함께 결혼하면 안 되나요?
핑! 저와도 결혼해주세요! 결혼해주세요!
야! 프린세스 프링, 핑퐁에게 문제가 생겼어. 괜찮아, 곧 여기로 올 거야. 왔네.
나한테 왜 그래?
너 내가 먹보인 줄 알아? 내가 기운이 없었던 이유는
로즈!
루카! 루카! 어디 갔다 이제 온 거야?
늦어서 미안해, 로즈.
또 하나는? 어? 아, 도와줘!
저랑 결혼해주세요, 레이디 핑! 오, 내 사랑, 레이디 핑!
<laughs> 여러분, 미안해요.
진짜 어른인 것 같은 기분이 좋았던 것 같아요.
하지만 무언가를 선택하고 결정하기에 우리에겐 경험이 필요할 것 같아요. 괜찮아, 핑퐁. 어린이로서 가장 좋은 것은 얼마든지 실수할 수 있고 그것으로부터 배운 다음엔 용서를 받을 수 있다는 거야.
그래, 그래. 어린이였구나.
괜찮아.
우린 괜찮아.
우린 괜찮아.
그럼. 그럴 수 있지.
좋아, 그렇다면 Let's party time!
이 노래 들어봐. 언제나 축제 그리고 선물과
소원을 말해 다 이뤄질 거야. 우리 프리 프린세스
생일 축하해, 핑퐁.
프린세스 프링이다!
푸링!
<laughs> 오늘 재밌게 놀았나 보구나.
네, 프린세스 프링을 만났어요. 어른이 됐었거든요.
<laughs> 한번 크면 다시 어린 시절로 돌아올 수 없단다. 그러니 너무 빨리 자라지 않아도 괜찮아.
Dear Diary. 겉모습만으로 어른이 될 수 있을까? 스스로 선택하려면 그에 따른 책임도 져야 한다는 걸 알았어. 실수하기도 하고 배우기도 하면서 언젠가 핑퐁도 진짜 어른이 되겠지? 어머나, 귀여워라. 들어가서 케이크라도 먹지 않을래? 안 돼! 파티에서 케이크까지 먹어버리다니! 정말 장난꾸러기들이구나. 신기하게 리듬감이 느껴져. 자, 그럼 음악을 좋아하는 고양이들을 위해 멋진 선물을 줄게. Let's party time! 생일왕국의 프린세스 프링, 야옹이 밴드.
언젠간 너희도 어른이 될 거야.
이 순간은 소중해. 서둘 필요는 없어.
해주고 싶은 게 많은데
모든 걸 해줄 순 없어. 하지만 우리는 너희를 정말 정말 진짜 진짜 너무 사랑한다. 언젠간 어른이 되어도
모든 걸 맘대로 할 수는 없어.
어른들의 비밀을 내게만 말해줄게.
사실 우린
다시 아이가 되고 파.